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자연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자, 자연다육 국화염좌나 초코염좌나 염좌금을 여러분들한테 크는 과정이 이렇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정말 색상과 나무와 목대와 이런 걸 보시면 요즘 여러분들이 뭐 염좌를 잘랐네, 키가 너무 크네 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의 자연다육에 오시면 그렇게 하나도 안 해도 염좌가 이렇게 멋지게 큰다는 것을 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정말 멋진 색과 멋진 이렇게 염좌금이 있다는 칼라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염좌 사랑과 애정을 갖고 키우시면, 하나를 키우시더라도 정말 멋진 아이 키워보시면 정말 힐링이 되시고 멋진 작품 키워서 집안의 행운과 대박이 아마 나실 겁니다. 염좌금 멋진 아이들도 많고 요즘 나무가 정말 멋지게 크는 아이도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정말 작은 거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하게 크는지를 여러분들이 보면 볼수록 아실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초코 염좌인데 쪼mas을 때서부터 작을 때서부터 저렇게 이쁩니다, 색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염좌를 자꾸 자르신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왜 자연다육에만 안 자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여기 제 거 하나하나를 보시면 이렇게 작은 아이서부터 큰 아이들이 많은데도 안 잘라도 정말 멋지고 멋진 수량과 멋진 나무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르지 마시고 애정을 가지고 잘 키워보시면 멋진 염좌 키우실 수 있어요. 이렇게 금 염좌도 이렇게 꽃이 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애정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한번 키워보십시오. 제가 나비 같다고 하는 염좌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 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것은 염좌 금인데 꼭 나비하고 똑같습니다. 금, 금 중에서도 저렇게 화려하고 나비처럼 생겨있는 염좌도 있고 정말 멋진 아이들도 많습니다. 지금 아이는 염좌 금인데 정말 멋있는 염좌입니다. 이런 염좌는 색이 나면 나중에 완전히 그냥 정말 무지개보다 더 무지한 무지개처럼 됩니다. 여기, 여기 지금 염, 저기 염좌 금이랑 비교를 해보셔도 정말 틀리실 겁니다. 송이 염좌 금하고 일반 탑레드 염좌 금하고 한번 보시면 정말 멋지게 차이 납니다. 이런 염좌 금은 여러분들이 어디서 정말 볼 수 없었던 아이들일 겁니다. 이 제가 여기 이렇게 밭에다가 놀 데가 없어 이렇게 여기저기다가 놓고 여러분들 오시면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군데다 놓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들 집에 오시면 가을에 단풍놀이를 가는 건데 저희들 자연다육에 오시면 지금 봄에 단풍놀이를 하고 가실 겁니다. 정말 저희들 단풍이 너무 멋지게 들었어요. 한번 오십시오. 단풍놀이 오십시오. 자연다육에 염좌 단풍놀이를 한번 보고 가시면 정말 멋진 하루가 되실 겁니다. 자연다육에 오시면 멀리서 오신 분들은 작은아마 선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정말 물, 색감이 정말 멋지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색은 가을에나 볼 수 있을 법한데 저희들 자연다육에는 이렇게 멋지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색감도 다양하고 색상도 다양하고 참 보면 볼수록에 염좌는 정말 멋집니다. 제가 맨날 봐도 염좌는 질리지 않습니다. 보면 볼수록에 염좌는 정말 멋집니다. 정말 반합니다. 이런 염좌를 보고 화내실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염좌만 보면 감탄이 나옵니다. 이런 염좌 보면 아무리 힘들었던 일과 아무리 힘이 들어도 이런 염좌만 보면 정말 기분이 새롭고 멋진 하루가 됩니다.
자, 자연다육에 오십시오. 멋진 염좌 힐링 한번 하고 가십시오. 저기 멀리서 많이 보이는 아이들이 작년에 많이 날이 더워서 정말 그 호찬란했던 염좌 금 중에 금입니다. 그래도 많이 죽은 상태에서도 저렇게 많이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저게 다 크면 멋진 염좌금, 여러분들한테 멋진 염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자연다육에 놀러 오십시오. 정말 불같이 불난 것처럼 정말 색감도 이쁘고 정말 멋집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나무가 아파서 이렇게 막 떨어져 있는데도 자동 수량이 잡혀서 정말로 너무 멋진 작품이 하나가 탄생이 됐네요. 정말 이쁩니다. 정말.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나오고 어떤 저렇게 잎이 나왔는지 저도 진짜 감탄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염좌금 대품화도 있고 저렇게 국화염좌가 저렇게 멋지게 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멋진 염좌, 멋진 나무들을 보여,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합니다. 자연다육에 오시면 정말 많은 거 구경하고 가실 겁니다. 참, 염좌 금을 보십시오. 얼마나 화려하고 좋습니까? 자, 저희 자연다육에 오시면 이렇게 멋, 멋진 염좌가 엄청 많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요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연다육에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